MSI 2023 SWORD GF76 게이밍 노트북은 성능, 디자인, 그리고 사용자 경험을 모두 만족시키는 완벽한 선택입니다. 최신 인텔 13세대 코어 i7과 지포스 RTX 4060의 조합으로 고사양 게임과 3D 작업을 매끄럽게 소화하며 17.3인치의 넓은 화면은 몰입감을 극대화합니다.
Artlist.io.
발열 관리가 뛰어난 쿨링 시스템 덕분에 안정적인 성능을 유지하며 고급스러운 디자인은 시각적인 만족감을 더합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사용자들은 빠른 부팅 속도와 프로그램 실행 속도에 감탄하며 가성비 좋은 선택으로 추천하고 있습니다. 이 노트북은 학생과 직장인 모두에게 이상적인 파트너가 될 것입니다. 지금 설명해드린 상품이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를 클릭하시고 상품 링크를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